틀어두면 호형 자동정주행 이 부 오늘도 시작합니다. 흰머리 아이를 잡아오라는 이령의 명을 받은 신은 아랑사와 함께 이동합니다. 그 모습을 본 황요, 흰머리 아이를 확인한 황요는 시에게서 아이를 빼앗으려 합니다. 그때 빠르와 그의 부하들이 황요를 막아섭니다. 황요와 부하들은 결국 빠르에게 제압당합니다. 하지만 황요는 흰머리 아이를 내놓으면 용서하겠다는 말을 합니다. 그 후 귀신을 사용해 전세를 역전시켰고 그렇게 창귀들이 빠르의 부하들과 왕눈이를 지배합니다. 예전 같으면 부하들을 소모품 취급했을 빠르가 이제는 부하들을 위해 희생하는 결정을 하며 그들과 함께 깊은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됩니다. 빠르를 따돌리고 아랑사를 납치해 살아남은 황요는 이번에는 시를 맞이하게 됩니다. 시를 속이고 빠져나가려 하지만 눈치 빠른 시는 황요를 공격합니다. 황요는 정신지배한 범들을 투입시키지만 시는 막강했습니다. 흰산의 영역 안에서라면 시가 소멸할 것이라고 판단했지만 시는 오히려 힘이 난다며 흰산이 이령을 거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렇게 시가 황요를 제압했고 아랑사를 품에 안게 됩니다. 이제 곧 죽을 황요. 하지만 황요 안에 큰 귀신이 발동하며 오히려 시를 뒤쫓습니다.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한 시는 아랑사를 안고 이령을 향해 냅다 뜁니다. 이령을 향하던 길에 시는 서쪽 길잡이들과 싸우고 있던 산군과 마주했고 서로 엉키는 전투 끝에 길잡이들의 황수의 힘을 활용한 공격에 전장이 난장판이 되었고 그 사이 산군이 아랑사를 안게 됩니다. 산군은 길잡이들을 처리하기 위해 아랑사를 시에게 맡깁니다. 구다국에서는 아랑사가 없어진 것을 알고 마을 전체가 아랑사를 찾아 나섭니다. 먼저 가오리가 출동했고 뒤이어 아비사도 출동합니다. 아비사와 가오리는 황요를 만나 함께하게 됐고 또 다른 길잡이들이 그들을 공격합니다. 어린 가오리와 아비사가 길잡이들에게 제압당하기 직전 그때 여우구슬이 길잡이들을 하나둘 쓰러뜨립니다. 그렇게 가오리와 아비사, 황요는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한편 산군이 맡긴 아랑사를 데리고 이령에게 온 시, 아랑사를 마주한 이령은 아랑사 안에 있는 아린의 혼을 감지했고 넌 죽었잖아, 압카에게 소멸되었잖아 라고 소리치며 거의 미쳐갑니다. 이령은 다시 한번 아린, 아니 아랑사를 죽이려 흰산의 힘을 받아들이고 기를 폭발시키지만 산군이 온몸으로 이령의 공격을 막아냈고 아랑사는 산군을 부른 후 그가 가진 기를 폭발시킵니다. 그렇게 주변의 모든 것들이 다 소멸할 것 같은 폭발이 일어납니다. 황요는 아비사와 가오리를 안은 채로 자신 안의 큰 귀신 구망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귀신 구망이 그들을 보호합니다. 구다국 사람들도 대피했고 그 외의 조연 캐릭터들은 아랑사의 대폭발에 대부분 소멸하게 됩니다.
한편 압카가 기침합니다. 압카의 열어 라는 한마디에 수많은 홍예위들이 자신의 혼을 바쳐 이동하는 통로를 만듭니다. 압카는 전성기급의 외모를 뽐내며 길을 향해 걸으며 한마디 합니다. 흰 눈썹을 데려와. 백액 이령이 흰산의 힘을 받고 있는 이 급박한 상황에서도 압카는 매우 여유있어 보입니다. 어쩌면 당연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삼부 흰산의 주인 이령의 힘이 어린 압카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했다는 것을. 이 부 마지막 화에는 이제 압카가 즉위식을 거행하기 직전입니다. 무팽의 예상대로라면 둘 중 하나입니다. 흰산이 압카를 주인으로 받아들이던지 흰산이 압카를 거부하고 압카에 의해 파괴될지. 하지만 현재 실제 상황은 복잡하죠. 이령이 흰산의 힘을 받고 있고 그 옆에는 흰산이 수백 년을 주인으로 인정해왔던 아린의 혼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오백여 년 전 이 부 마지막 화에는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납니다. 지금에야 모두가 알고 있지만 이때만 해도 대반전이었습니다. 제물로 바쳐질 압카의 오손 흰눈썹과 천진난만하게 이령의 말 따위는 무시하는 아린, 이령이 아린의 아비나 마찬가지였고 압카는 이령의 아래였습니다. 그 충격적인 비밀을 폭로하는 것을 끝으로 이 부는 막을 내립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아, 줄거리 요약이 오늘로 끝났습니다. 어, 제 부족한 영상 봐주셨느라 여러분 고생하셨고 감사드립니다. 다른 컨텐츠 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어서 복귀하십시오.